것 중에서 정말 아쉬웠다고 생각되시는 거하고 정말 참 그래도 잘하셨다고 생각하시는 거 하나씩만 이렇게 조금 좀 이야기해 주시면.
잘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열심히 했던 것이요. 제가 그 중앙도시계획위원을 갖다 할 당시에 우리나라의 도시계획 그 과정이 굉장히 많은 변화를 가져왔었습니다. 그래서 그때 이제 처음으로 각 도시마다 기본계획을 세워라 이런 얘기가 나왔고, 뭐 도시계획 프로세스에서도 top-down에서부터 이 bottom-up 프로세스로 이게 변화가 되고 이제 그런 그 프로세스가 있었는데, 도시계획 기본계획을 갖다 각 도시마다 세워라 하니까 도시들이 기본계획을 어떻게 세우는지를 전혀 몰라서 중앙도시계획위원들이 조를 짜가지고 각 도별로 배치가 됐습니다. 저하고 박병주 교수님이 이 경남 그 도시기본계획 지도위원이라고 그러는 그런 이적을 내가지고 이제 배치가 돼서 <clears throat> 일주일이면은 아마 4일간을 갖다가 경남 각 도시를 갖다 순회하면서 도시 기본계획을 어떻게 세워야 된다, 또 어떻게 이적을 해야 된다는 걸 갖다 상당히 오랫동안 이걸 다녔습니다. 아마 그건 이 4개월 내지 6개월 정도를 갖다 그렇게 매일 매주마다 내려갔는데, 또 박병주 교수님도 대단하셨고 열정이, 저도 뭐 거기 지지 않게 따라가려고 열심히 다니면서 각 도시를 갖다 쭉 다니고 도시기본계획을 어떻게 세워야 된다는 얘기들을 갖다 쭉 했었던 기억이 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또 한 가지 그전 제가 그때 이제 항상 주장했었던 게 될 수 있으면은 도시계획이 사람마다 이론이 조금씩 다르고 그렇지만 될 수 있으면은 한 기관에서 어떤 지역을 갖다 좀 지속적으로 오래 이 계획을 갖다 세우고 관리를 갖다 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그 주장을 많이 했었는데, 그러다가 우연스럽게도 인천하고 이 고양시하고를 갖다 제가 20여 년 이상을 갖다가 도시계획위원, 뭐 건축위원, 교통영향평가위원 하고 두루 저거 하면서 그 두 개 도시를 갖다 주로 이렇게 지속적으로 끊이지 않고 쭉 이걸 갖다 해왔습니다. 특히 고양시 같은 데는 이제 일산 신도시 할 때부터 관여를 갖다가 해가지고 고양군이었을 때부터 고양시로 승격돼서 이렇게 쭉 개발하면서 보면 이제 곧 지금도 이렇게 이 일산을 가서 보면 곳곳에 이 제가 주장했었던 그 흔적이 이렇게 보이는 것이 상당히 어떤 면에서는 좀 이 의미가 있다고 그럴까 하는 그런 그 생각을 갖다 많이 하고 있습니다. 네. 그렇게 쭉 하면서도 제가 항상 좀 부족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는 그때만 하더라도 좀 젊었다고 그럴까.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고집도 쉬웠고, 고집이라고 그럴까 아집이라고 그럴까, 제가 생각하는 것이 옳다고 그러는 이런 생각이 굉장히 강했었기 때문에 좀 너무 지나치게 타협을 모르고 이 주장이 너무 강했었던 그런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.
예.
그래서 난 조금은 이쪽 우리 학회 좀 정통적인 어떤 분위기보다는 좀 사회 문제에 관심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학교 다닐 때는 막 새마을 운동하면서 막 실개천 같은 거 막 덮이고 막 이럴 때 막 초가집들 없어지고 막 이럴 때 많이 그런 문제의식 가졌던 것 같고, 아무튼 우리 문화가 파괴된 거에 대한 문제의식을 갖고 많이 학교 다닐 때 좀 하여튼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마음 아파했었고, 예, 이렇게 학회 활동을 하면서는 환경 문제에 관심이 좀 많아, 조금 일찍 가졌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좀 우리 선배님들은 좀 저를 약간 좀 삐딱한 <laughs> 좀 뭐 이렇게 반골 기질이 좀 있는 뭐 이런 분위기를 좀 느끼셨던 것 같고, 아무튼 그런데 이제 시간이 가면서 그런 부분들이 거의 보편화되고 뭐 이렇게 되어 왔었는데, 아무튼 개인적으로는 힘들기도 했었고 나름대로 의미도 있었다고 생각이 되고, 되게 2000년도 들어오면서는 주민 참여형 계획, 또 계획에 직접 이해 당사자들을 처음부터 좀 참여시키고 다 입안을 해놓고 의견을 묻는 게 아니라 참 입안하는 과정에서부터 함께 이렇게 고민해가는 이제 이런 프로세스를 가지려고 나름대로 좀 노력을 좀 했던 것 같고, 마침 또 청주에서 그런 기회가 돼가지고 몇 개 모델이 나와서 지금 뭐 수원, 서울 뭐 이런 데 많이 보급돼가지고 그런 게 보람이라면 보람인 것 같아요. 근데 계속 이렇게 쭉 봐오면서 우리는 이제 국토균형 발전 정책하면은 우리 분야라고 생각을 항상 우리가 주 분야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런데 되게 이제 국가 차원에서는 안 그런 것 같아요. 지난번 참여정부 때도 국가균형발전위원회를 만들면서 그 중심이 이제 중심에서 우리는 벗어난 것 같아요. 제가 뭐 전문위원이라고 잠깐 하긴 했지만 구성원들을 보면 뭐 사회학하고 경제학하고 정치하고 되게 이런 사람들이 주를 이루어서 이렇게 좀 끌고 나갔던 것 같고, 아무튼 이제 좀 청와대나 이런 쪽도 국토 뭐 환경수석 정도 하나는 있을 만한데 분야로 보면 그렇게 비중을 이렇게 국가 차원에서 갖지 못한 거, 그렇게 부각시키지 못했던 거, 이런 부분이 개인적으로 조금 아쉽고, 또 현 정부 들어와서도 이렇게 보니까 아무튼 그 중심에서 우리 분야가 조금 벗어나 있는 것 같은 이런 느낌이 들어서 이제 어쩌면 저도 이제 어떤 역할을 제대로 못한 뭐 결과로 느끼지면서 아무튼 우리 과제이기도 하지 않는가 생각이 듭니다.
네, 저는 그 질문이 이제 뭘 이렇게 좀 잘했나, 잘 잘한 거가 아무리 생각해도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. 뭐 잘했다면은 그냥 총회도 잘 참석하고 학회 행사에 좀 잘 참석한 게 잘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, 그래도 굳이 더 얘기해야 된다면, 96년에 그 우리 도시계획론 그거를 이제 전면 개정할 때 그때 그 강양석 고문님이랑 제가 부위원장이 돼서 그때 주도적으로 이렇게 좀 체계를 이렇게 잡아가면서 그때 한 1년 정도 작업했었던 게, 그러고 나서 지금도 지금 계속 개정판이 나오지만 큰 틀에서는 이제 그 틀에 유지하고 이렇게 계속 나오는 것을 보면은 이제 마음속으로 참 흐뭇한 것이고요. 그리고 이제 또 잘한 것 중, 잘했다고 보기에는 굉장히 인상 남는 그러한 연구가 있었다면, 뭐 다양한 연구를 제가 여기에 이제 이렇게 참여했는데, 그 사북, 강원도 정선군 사북읍과 고한읍 사이에 어떤 그 카지노 위치를 결정할 때, 그때 이제 우리 황희연 고문님도 같이 하셨는데, 참으로 그 어렵기도 하고 참으로 의미 있었던 그런 연구였습니다. 그래서 지금도 그쪽을 지날 때 보면 참, 저 연구할 때 참 많이 배우고 많이 공부했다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근데 이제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이제 회장이 된 다음에 아쉬운 점이 이제 하나가 있어요. 그건 뭐냐면, 저는 저 87년에 그 미국에 갔을 때 사람들이 어디에서 왔냐 그랬을 땐 대한민국을 잘 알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뭐 열이면 한 7, 8명은 대한민국 어딘지 모른다 막 이렇게 해서, 왜 모를까 했다가 중앙도서관에 이제 그 아시아 세션을 보고 알았습니다. 그러니까 중국과 일본의 자료가 그냥 가득가득 찬 반면에 우리 한국에서 나온 영문으로 낸 자료는 그 한 책장 하나에 한 줄을 겨우 채울까 말까 정도로 이제 빈약해서, 우리가 이런 영문에 대한 자료가 없기 때문에 이게 사람들이 잘 모르는구나. 그래서 이제, 이 영문에 대한 어떤 출간의 필요성을 굉장히 느꼈고, 혹시 제가 이제 기회가 있을 때는 그런 걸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서 왔는데, 제가 이 회장이 되고서도 과연 영어로서 우리 학회를 뭘 뭘 이렇게 나타냈는가 보면 우리 학교에 홍보책자 하나 만든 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어떤 지금 이 우리 아주 오래전에 이렇게 제가 생각했었던 정말 이제 앞으로 우리 도시계획 이런 분야에서도 우리 영어로 많이 내서 그래서 우리도 좀 우리나라를 더 세계에 좀 홍보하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하나 이렇게 홍보책자 하나 냈다는 게 굉장히 아쉽습니다. 아마 그 당시엔 아마 우리 리소스라든가 아주 아주 인원들도 훌륭한 인원이 많아서 우리가 마음만 먹었으면 참 많은 영문 책자를 낼 수 있었는데 하는 그런 아쉬움이 좀 남습니다.